늑대와 떡떡이는 눈이 불로 바뀌면서 분노의 얼굴로 양들을 찾기 시작하였다. 늑대는 왼쪽 눈에 혹이 떡떡이는 오른쪽 눈에 혹이 난 채로 여기저기 둘러보며 양들을 찾았다. 막내 양은 시계 뒤에서 무서워서 쳐다보고 있었는데 늑대가 소파 쪽으로 가자 언니 양은 준비해놓은 왕바늘 다섯 개를 쑥 하고 인형 밖으로 찔렀다. 늑대는 그것을 모르고 소파에 앉아 쿠에에 꾀객쾌객하며 소리를 지른 후 엉덩이에 박힌 바늘을 보고 한 번 더 기절을 하였다. 떡떡이는 침대방에서 양들을 찾다가 늑대가 소리 지른 것을 듣고 늑대야 무슨 일이야 하며 나가려 하였는데 침대 밑 서랍이 있던 오빠가 낚시줄을 들며 떡떡이는 줄에 걸려 넘어지며 침대방 바닥에 왼쪽 머리를 부딪혀 왼쪽, 오른쪽 눈에 쌍혹이 생겨 또 기절을 하였다. 늑대와 떡떡이가 기절한 것을 보고 오빠, 언니 양은 다시 나와서 오빠는 화장실 문 뒤에 언니는 주방 서랍에 숨었다. 잠시 또 시간이 흐른 뒤에 늑대는 정신을 차리고 엉덩이에 박힌 왕바늘들을 울면서 뽑았다. 어엉어엉 흐흐 크거엉 하며 소리를 내며 왕바늘 다섯 개를 다 뽑은 다음에 엉덩이에 피가 나서 주방에서 물로 닦으려고 물을 틀었는데 나오지 않았다. 언니 양이 주방 서랍에서 물을 잠근 것이었다. 그래서 늑대는 주위를 둘러보니 휴지 한 장이 보여서 얼른 주워 엉덩이에 팍 하고 붙였는데 아 긍강강각 소리를 내며 늑대는 또 기절을 하였다. 휴지의 반대편에는 오빠양이 뾰족한 짧은 바늘 다섯 개를 또 몰래 붙여놓은 것이었다. 늑대가 기절을 하자 언니 양은 서랍에서 나와서 나쁜 늑대하며 프라이팬으로 오른쪽 눈을 코아 쾅쾅하며 또 치고 도망갔다. 늑대가 소리를 지른 것에 떡떡이는 정신을 차리고 양쪽 눈이 아파서 화장실 거울을 보려고 불을 켰는데 화장실 천장에서 불꽃 발사기가 나오며 떡떡이는 와라야 과공화과과곽하며 소리를 지르고 떡떡이의 머리와 눈썹을 모두 태워버렸다. 떡떡이는 왼쪽 오른쪽 눈의 혹에 불이 또 붙으며 불을 끄려고 물을 틀었는데 나오지 않아 변기통으로 거꾸로 점프를 하였는데 변기통이 부서지며 머리에 또 혹이 생겨 그대로 기절을 하였다. 내일 이 시간에.